번개콩입니다. 파사쥬 팝 이 강 이 과 일 번 들어갑니다. 자, 밥은 여기서는 어, had be예요. 대과거죠. 이전이에요. 자, had 피피 계속 나오는데 지금 과거에 두 가지 사건이 있으면은 현재라고 봤을 때, 자, 먼저 일어난 일을 had 피피로 써야 돼요. 여기서는. 그 다음은 과거로 쓰면 돼요. 밥은 이전에 자, had been gone 가버렸어. To party에. 자, before the accident happened. 그러면 여기서는 과거죠. 그래서 시제주의 had 피피. 그러면 사고가 일어난 게 이때, 파티 간 게 이때예요, 지금. 그래서 대과거 had 피피. 자, he는 밥은 had had는 파티 시점이요. 과거예요. 대과거. 자, a lot of는 much의 뜻이죠. 너무나 많은 술을 먹었고. 자, driving home 분사구조에 ing 쓴 거는 밥이 지가 하다의 능동의 ing. 집으로 운전해 오면서 suddenly 부사 갑자기랑 같이 가는 단어는 잃어버렸어. 컨트롤을. 자, of the car 차에. 자, 그 다음 시제일치죠. lost의 과거와 ran into 부딪혔는데 bus stop 버스 정류장에 그리고 나서 벽에. 자, 행운이도 그래서는 아무도 안 다쳤다의 부정을 쓰기 위해서 nobody 아무도 was standing 서 있지 않았어. there이 말하는 것은 bus stop에 그리고 벽에. 자, 버스는 또 대과거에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이전에 왔는데 by a minute earlier. 자, 그래서 일 분 전에 왔고, 자, 그리고 그래서 시제 주의해야 되는데 had 피피의 일 번에 had come, came, come의 피피예요. 그리고 또 had가 여기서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picked up 하면 앞에 대과거에 had가 생략됐고 여기서 picked up의 피피의 과거 이 번으로 쓴 거예요. 자, 데려가는데 자, picked up 열 명의 사람들을. 자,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면 자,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 여기 별표 두 개. 자, 만약에 가정법 과거 완료 썼는데 자, 사고가 이전에 일어났었다면 자, 오직 일 분 전에 일어났었다면 밥은 여기서 요거 주의. 자, must have 피피 뭐뭐임에 틀림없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죽였을 임에 틀림없다. 어, 열 명의 사람을. 이거 뭐냐면 과거에 일어난 사건의 시점은 과거예요. 그냥 과거에 밥이 일 분만 더 늦게 했으면 죽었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버스가 일 분 전에 데려갔기 때문에 밥이 안 죽였다. 그래서 과거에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을 할 때 우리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요. 그리고 주의해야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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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물론 밥이 에서는 had not drunk도 여기서 만약에 뭐야 사고 나기 시점 전이죠. 이때 사고 꽝 나기 전에 푸 술을 마시지 않았더라면 마셨죠. 그러니까 과거에 할 수 없는 사실인 과거에 아닌 사실이니까 had 피피. 너무나 많이 술을 마시지 않았다면 주의. 그 사고는 또 would have 피피. 아까 가정법 과거 완료 썼어요. had 피피. 그러니까 would 조동사 have 피피, would not 아마도 happened 피피 at all 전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까 소재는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사람을 죽일 뻔한, 실제로 죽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썼어요. 밥 이게 소재가 되겠습니다.